오늘이 1월 31일인 거죠. 30일이 아니고 31일. 오늘 함께 암송할 때 창세기 1장 14절부터 23절까지 두 번씩 각절 암송하겠습니다. 시작. 창세기 1장 14절부터 23절까지의 말씀. 하나님이 이르시되 하늘의 궁창에 광명체들이 있어 낮과 밤을 나누게 하고 그것들로 징조와 계절과 날과 해를 이루게 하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하늘의 궁창에 광명체들이 있어 낮과 밤을 나누게 하고 그것들로 징조와 계절과 날과 해를 이루게 하라. 또 광명체들이 하늘의 궁창에 있어 땅을 비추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또 광명체들이 하늘의 궁창에 있어 땅을 비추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두 큰 광명체를 만드사 큰 광명체로 낮을 주관하게 하시고 작은 광명체로 밤을 주관하게 하시며 또 별들을 만드시고, 하나님이 두 큰 광명체로 만드사 큰 광명체로 낮을 주관하게 하시고 작은 광명체로 밤을 주관하게 하시며 또 별들을 만드시고, 하나님이 그것들을 하늘의 궁창에 두어 땅을 비추게 하시며 하나님이 그것들을 하늘의 궁창에 두어 땅을 비추게 하시며 낮과 밤을 주관하게 하시고 빛과 어둠을 나누게 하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낮과 밤을 주관하게 하시고 빛과 어둠을 나누게 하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아침이 되니 이는 넷째 날이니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넷째 날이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물들은 생물을 번성하게 하라. 땅 위 하늘의 궁창에는 새가 나르라 하시고, 하나님이 이르시되 물들은 생물을 번성하게 하라. 땅 위 하늘의 궁창에는 새가 나르라 하시고, 하나님이 큰 바다 짐승들과 물에서 번성하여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그 종류대로, 날개 있는 모든 새를 그 종류대로 창조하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큰 바다 짐승들과 물에서 번성하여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그 종류대로, 날개 있는 모든 새를 그 종류대로 창조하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여러 바닷물에 충만하라. 새들도 땅에 번성하라 하시니라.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여러 바닷물에 충만하라. 새들도 땅에 번성하라 하시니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다섯째 날이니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다섯째 날이니라. 창세기 1장 14절부터 23절까지의 말씀. 아멘.
우리 하나님께서 세상을 만드시는 순간부터 세상을 만드시는 것을 보면 참 계획적이고 조직적이고 종류를 나누고 어떤 것은 하늘에 띄워두시고 어떤 것은 땅에 붙여두시고 어떤 것은 크게 하시고 어떤 것은 작게 하시고 참 질서정연하신 분이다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보통 신이라 그러면 그냥 제 마음대로 하는 것이 신이겠지만 우리 창조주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대로 하시는데 참 조화롭게 하시고 또 아름답게 하시고 종류대로 붙여두시고 하늘에 별들을 두어서 하늘에 궁창에 두었다 이렇게 보니까 우리가 그렇게 따고 싶어 했던 별들도 거기 딱 붙여두고 별 하나도 함부로 떨어지지 않게 하신 분이 하나님입니다. 최근 과학자들이 이걸 미세 조정 원리라고 하죠. Fine Tuning Argument라고 얘기하는 그 미세 조정 원리. 이 우주가 돌아가는 상수에 10의 몇 승 되는 그 수 하나도 어긋나지 않게 하나님께서 조정하셨다. 참 현명하고 지혜롭고 이 질서 있으신 분이잖아요. 우리 인생도 하나님의 계획에서 어긋남 없이 질서 있게 또 은혜롭게 잘 진행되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또 신명기에서도 똑같이 절기에 대한 말씀을 하나님의 질서를 따라서 우리가 듣게 되는데 신명기 16장 1절부터 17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신명기 16장 1절부터 17절. 아빕월을 지켜 네 하나님 여호와께 유월절을 행하라. 이는 아빕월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밤에 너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음이라. 여호와께서 자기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에서 소와 양으로 네 하나님 여호와께 유월절을 제사를 드리되 유교병을 그것과 함께 먹지 말고 이레 동안은 무교병 곧 고난의 떡을 그것과 함께 먹으라. 이는 네가 애굽 땅에서 급히 나왔음이니 이같이 행하여 네 평생에 내가 항상 네가 애굽 땅에서 나온 날을 기억할 것이니라. 누룩이 보이지 않게 할 것이요 또 네가 첫날 해질 때에 제사 드린 고기를 밤에 아침까지 두지 말 것이며 유월절 제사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신 각 성에서 드리지 말고 오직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에서 네가 애굽에서 나오시던 시각 곧 저녁 해질 때에 유월절 제물을 드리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그 고기를 구워 먹고 아침에 네 장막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너는 엿새 동안은 무교병을 먹고 일곱째 날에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성회로 모이고 일하지 말지니라. 일곱 주를 셀지니 곡식의 낫을 대는 첫날부터 일곱 주를 세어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칠칠절을 지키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복을 주신 대로 네 힘을 헤아려 자원하는 예물을 드리고 너와 네 자녀와 노비와 네 성중에 있는 레위인과 및 너희 중에 있는 객과 고아와 과부가 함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에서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즐거워할지니라. 너는 애굽에서 종되었던 것을 기억하고 이 규례를 지켜 행할지니라. 너희 타작마당과 포도주 틀의 소출을 거두어 드린 후에 이레 동안 초막절을 지킬 것이요 절기를 지킬 때는 너와 네 자녀와 노비와 네 성중에 거주하는 레위인과 객과 고아와 과부가 함께 즐거워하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너는 이레 동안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절기를 지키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모든 소출과 네 손으로 행한 모든 일에 복 주실 것이니 너는 온전히 즐거워할지니라. 너희 가운데 모든 남자는 1년 내 세 번 곧 무교절과 칠칠절과 초막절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여호와를 뵈옵되 빈손으로 여호와를 뵈옵지 말고 같이요. 각 사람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신 복을 따라 그 힘대로 드릴지니라. 아멘. 유월절과 칠칠절, 유월절 혹은 무교절, 칠칠절, 초막절, 절기에 대한 내용으로 신명기에서 모세가 다시 말하고 있습니다. 출애굽기에서 앞에서 절기는 이 절기를 이미 레위기에서도 절기를 한번 이야기하고 그 앞에도 절기를 이야기하는데 시간의 절기를 지킬 때는 광야 40년을 보내던 시기였고 이제 지금 신명기 16장에 모세가 하고 있는 이 이야기는 모압 평지에서 가나안 땅 입성을 앞두고서 이것을 다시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자세히 비교해서 보면 유월절, 무교절이라고도 하는 유월절, 칠칠절, 초막절을 지킬 때 이 광야에 있을 때는 각자의 처소에서 무교병의 떡을 먹으라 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서는 이제 여호와께서 자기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에서 라고 얘기하는 거죠. 이제 정착할 때가 되었다라는 겁니다. 광야에서는 그냥 자기들의 처소가 하나님의 성막이 있는 그 중심이에요. 하나님의 성막을 중심으로 다 빙 둘러서 진을 치고 있으니까 그 각자가 있는 장막이 곧 여호와의 성소 앞이기 때문에 문제가 되지 않지만 1년에 세 번 남자들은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12지파가 다 흩어 지내더라도 가까이에 성소로 나와서 하나님 앞에 절기를 지키라 라고 얘기하기 때문에 반복해서 2절에 여호와께서 자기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에서, 또 6절에도 오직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에서, 이렇게 7절에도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어떤 한 장소에 대한 이야기를 이야기하고 있죠. 편의나 어떤 이 편리함을 떠나서 불편하더라도 하나님께서 택하신 한 장소를 지정하고 있다라고 하는 측면에서 신명기는 이미 중앙성소신학이 이렇게 자리 잡았을 때다 이렇게 보기도 합니다. 아무튼 이렇게 해서 1년에 세 번의 절기, 유월절은 이스라엘이 출애굽한 것을 기념하는 날이고, 그로부터 그 다음 날부터 일주일 동안은 뭘 합니까? 무교병의 떡을 먹는다고 해서 무교절이라고도 하죠. 그래서 이 무교병의 떡을 먹는다라는 말은 떡을 구워서 발효시키지 않는다는 겁니다. 아무것도 넣지 않고 발효시키지 않는다는 말은 급하게 먹는다는 거죠. 우리나라 사회에서 배가 고플 때 급하게 먹는, 밀가루만 있으면 급하게 먹을 수 있는 음식이 수제비라고 있습니다. 수제비는 그냥 밀가루 반죽해서 그냥 먹을 때는 뭐 이렇게 수고를 많이 한 것 같은데 만드는 과정을 보면 참 수고롭지가 않아요. 요즘으로 치면 라면급에 해당하는 게 수제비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냥 밀가루 죽, 그렇다고 뭐 주부의 노고를 너무 이렇게 폄하하는 건 아니지만 그냥 밀가루 주 던지니까 나오대요. <clears throat> 그런 음식급에 해당하지 않는가 싶어요. 그리고 맛도 없고 별로 이렇게 그렇지만 급하게 먹는다라는 의미로 무교병의 떡을 먹어라, 누룩을 넣지 말아라, 발효시켜서 입맛에 좋은 음식이 아니라 그냥 급하게 먹는 음식으로 그냥 허기만 지는 것, 이것이 무교병의 떡을 먹는 것이고, 고기를 먹을 때도 그날 먹고 아침까지 두지 말 것이다. 아침까지 두지 않으려면요, 못 먹는 사람 없이 빨리 먹고 해치워야 되는 겁니다. 빨리 먹어서 없애는 급함과 서두름의 의미가 이제 유월절 무교병의 떡, 그것을 3절에서는 고난의 떡이라고 얘기하면서 <clears throat> 평생에 항상 내가 애굽 땅에서 나온 날을 기억할 것이니라. 사실 이거 이스라엘 역사 속에서요, 기억하고 싶지 않은 기억입니다. 우리 PTSD라는 표현을 쓰기도 하는데, 여러분들이 과거 중에 잊어버리고 싶은 과거가 있지 않습니까? 이제는 이전의 일을 잊어버리고 오늘을 살고 싶다 하는 그런 기억이 있는데, 하나님께서 이걸 계속 기억하라고 하세요. 왜 기억하라고 하느냐?
너의 그 시절에 가난과 고난과 종되었던 그 시절이 너의 힘으로 너의 능력으로 네가 노력해서 구원받은 게 아니라는 것을 끊임없이 기억하게 하고, 그리고 이것은 신약에 와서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그 공로가 우리가 요구해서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전적인 주권과 자비하심에 의한 것이라는 것을 잊지 않도록 하기 위한 기억의 장치라는 거죠. 어떤 기억은 잊어버려야 하고 잊는 것이 좋지만 어떤 기억은 잊어서는 안 되는 기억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저와 여러분들은요, 억만죄 가운데 죄의 종노릇 하던 사람이고, 죄가 부르면 죄에 순종하던 사람들이고, 죄가 요청하는 대로 살던 사람들이고, 세상 재미와 세상 즐거움이 부르면 거기 반응하던 사람이라는 것을 항상 잊지 말아야 됩니다. <clears throat> 예수 믿고 좀 경건한 삶을 살고 지금 우리가 주님 앞에서 은혜로운 삶을 산다고 해서 우리의 과거를 잊지 말아야 될 게 뭐냐면 나는 죄인이었다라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언제든지 이 죄가 나를 주관하고 그 죄에 따라서 난 살아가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신앙생활 오래 하다 보면 마치 나는 모태 때부터 오래전부터 경건하고 거룩하고 죄는 알지도 못하고 술은 뭐 담배는 뭐 아무것도 난 하지 않은 깨끗한 사람인 것처럼 그렇게 다들 앉아있지만 주님께서 계속 얘기해요. 너의 과거를 잊지 마라. 우리는 여차하면 죄의 종이라는 것을 잊지 말도록 그걸 매년 기억하게 해요. 매년 기억한다는 게 얼마나 처참한 일입니까? 우리가 8월 15일 해방의 날을 기억하면서요, 일제강점기를 기억하면 매일매일 같이 그 일본을 증오하고 미워하지 우리가 힘이 없어서 일본에게 지배당했다는 생각을 자체를 하지 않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도산 안창호 선생님이 왜 민족운동을 했어요? 우리가 빼앗겨버린 국권은 일본이 나빠서가 아니고 일본이 강해서가 아니고 우리가 힘이 없어서 그렇다라는 게 도산 안창호 선생님의 민족운동이었지 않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가 애굽 땅 종되었던 것을 잊지 말라라고 얘기하는 것은요, 너희가 어떤 존재였든지 그 기근만 나면 애굽 땅으로 또르륵 쫓아갔던 게 아브라함입니다. 이삭도 그랬고요. 먹을 것만 있으면 그냥 그렇게 쫓아가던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고, 결국 그 까닭에 400년을 종노릇 하게 된 게 애굽 땅의 종생활이지 않습니까? 거기서 건져내신 분이 하나님이니 이제 먹고 사는 것 때문에 이곳저곳으로 쫓아다닐 것이 아니라 누룩을 끊고 고난의 떡, 무교의 떡을 먹으면서 너희의 생사화복이 하나님께 있음을 늘 기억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오늘 우리의 경건과 우리의 의로움과 우리의 영적인 생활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걸 잊지 말라라는 거죠.
그래서 끊임없이 이걸 계속 얘기를 해요. 우리 한국 사람들은 매사에 열심입니다. 저도 열심이잖아요. 매사에 열심이고 특별히 그 아덴 사람들처럼 종교심이 많습니다. 범사에. 종교심이 많다라는 말은 우리가 하나님을 마치 하나님을 우리가 붙들어서 우리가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해서 이 구원을 얻은 것처럼 그리 사는 겁니다. 기도원에도 그렇고 우리 모든 신앙들이 내가 흘린 눈물과 내가 부르짖은 기도로 오늘을 사는 것 같이 이야기를 하는데 그 착각입니다. 그제도 제가 어디 일정 잡으면서 무슨 그 일정의 이야기가 있어서 보니까 그분들이 그러더라고요. 이 나라를 위해서 흘린 눈물의 양이 얼마나 큰가를 잊지 말아야 됩니다라고 하는데, 우리가 흘린 눈물이 우리를 이곳에 이르게 한 게 결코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여기 있다는 거. 이게 유월절 정신이에요. 그리고 이 유월절이 시작하는 때가 언제냐면 봄 추수가 막 시작되는 겁니다. 겨울 내에 이 건기에서 먹을 게 하나도 없고 이제 굶주려서 보리에 낫을 대는 그때가 바로 유월절 시작이에요. 얼마나 먹을 게 있고 먹을 게 있으면 맛나게 먹고 싶은데 그때 더 굶어야 된다고 하는 게 고통이죠. 이 풍요로 풍요가 시작되는데 가난을 잊지 말라고 하는 거, 이게 주님의 메시지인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 칠칠절도 수확절도 다 마찬가지예요. 칠칠절도 초실절이라고 하는 이 보리의 첫 낫을 대는, 곡식의 낫을 대는 첫날부터 7주를 센다란 말은 이 처음 곡식의 단을 거두고 7주간 곡식을 거두고 곡식이 끝나는, 보리 수확이 끝나는 날이 칠칠절, 그 7 곱하기 7은 49니까 오순, 50일 되는 날 칠칠절이라고 얘기하는데, 이것도 곡식이 풍요로울 때예요. 풍요로울 때인데 하나님께서 내게 복을 주신 대로 힘을 헤아려 자원하는 예물을 드리는데, 이 풍요에 반드시 따라 나오는 성경에 이 그 세트처럼 나오는 표현이 있어요. 내가 풍요로워서 주님 앞에 뭘 드릴 때에 뭘 또 잊지 말라고 얘기하냐면, 너와 네 자녀와 노비와 내 성중에 있는 레위인과 너희 중에 있는 객과 과부와 고아와 과부가 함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에서 여호와 앞에 즐거워할지니라. 유월절은 너의 종되었던 시절을 잊지 말라라고 한다면은 칠칠절 오순절은 너의 이웃의 가난을 잊지 말라라고 또 얘기를 하고 있죠. 내가 어떤 존재인지 잊지 말 것과 내 주변에 살고 있는 사람을 잊지 말 것을 이 먹거리와 함께 계속 들려주는 겁니다.
우리 옛말에 이런 표현이 있어요. 봉사 눈 떴다 이런 말. 제 친구 목사가 자주 써요. 별로 꼭 밥 다 먹고 나면 아이고 봉사 눈 떴다 그리고 그 무슨 말이냐 하니까 눈 뜨기 전에는 아무것도 안 보이더란 말이죠. 지 앞에서 밥 먹는 내가 안 보이는 모양입니다. 밥 다 먹고 나니까 네가 보인다 이 말이죠. 우리는 내 배가 부르고 나서야 옆 사람의 굶주림이 보이는 게 이게 우리 인생이에요. 그런데 내가 주리고 가난할 때든지 부유할 때든지 간에 가난한 자를 잊지 않는 게 이 절기의 특징인 거죠. 초막절은 어떻고요? 칠칠절은 곡식 위에 단을 거두고 곡식을 수확하는 때라고 한다면 초막절은요, 과실입니다. 포도주의 소출을 거두어 드린 후에 이레 동안 초막절을 지킬 것이요. 초막절은 잘 알지 않습니까? 곡식을 거두어서 창고에 거둬들이고 난 후에 들판에 나가서 풀들을 다 나뭇가지와 풀들을 모아다가 풀로 된 집을 만들어서 그 엉금엉금하게 누워서 하늘에 별이 3개 이상 보이도록, 그럼 비가 오면 비를 맞아야 되는 그런 허술한 집에서 일주일을 보내면서 자식들에게 뭘 가르칩니까? 우리 조상들이 이런 광야에서 살았고 또 물이 없는 간조한 땅에서 살았지만 하나님이 우리를 먹이시고 이끄시고 인도하셨던 것을 계속 기억하게 하는 날. 지난 가을에 주말학교 아이들 데리고 시내에 향촌동에 향촌문학관 갔을 때 아이들은 그 향촌동에 우리 대구의 근대 역사를 보지만 저는 또 그 옆길로 해서 태어나서 자란 향촌동 길을 걸어가 보잖아요. 거기 가보면 생각이 나요. 내가 여기서 살았던가. 그때는 이 골목길이 얼마나 컸는데 이 조그마한 곳에서 내가 어떻게 살았던가를 생각하면 오늘 내 삶이 얼마나 복인가를 알게 되지 않습니까? 지난밤에 따시게 주무셨습니까? 보일러는 잘 나오시던가요? 밤에 자다가 일어나서 연탄불을 갈아야 되는 시절이 있었고, 그 연탄가스에 중독이 돼서 병원에 실려가던 시절이 있었고, 그 연탄이 있기 전에는 군불 떼던 시절이 있었고, 그 단칸방에 아랫목에 서로 발 들이대면서 이불 하나 덮고 이불 빼앗고 아랫목으로 내려가려고 이 발길이 부딪혔던 그런 시절이 있었던 것을 기억하는 날이 초막절이에요. 이 유월절과 초막절과 유월절과 칠칠절과 초막절은요, 다 풍요가 시작되는 시절, 또 곡식이 한껏 거두어져서 풍요로웠던 시절에 반드시 잊지 말 것을 얘기합니다. 너의 지난 날을 잊지 마라. 가난을 잊지 말고, 너의 불행을 잊지 말고, 더 나아가서 이웃의 가난을 잊지 말라. 이게 신명기의 메시지입니다. 잊지 마라 라는 겁니다. 우리는 곧잘 잊어버립니다. 언제 가난했냐는 것을 잊어버리고요. 지금 있으면 있는 것을 가지고 지금은 시대가 바뀌었으니까 이렇게도 살아야 되고 저렇게도 살아야 되고, 남자들은 돈 있으면 제일 먼저 바뀌는 게 차라고 그러죠. 차를 바꾸고 또 뭐를 바꾸고 뭐를 바꾸고.
그걸 잊지 말라고 하는 게 이 절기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그걸 잊지 않고 이웃과 함께 마음껏 드리면서 나타나는 이 마음의 정서가 뭐냐면 즐거움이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진짜 즐거워할 수 있는 것은 가난한 시절을 잊지 않고 죄의 종이었던 시절을 잊지 않고 오늘 이웃과 함께 그 기쁨을 나눌 때 참 기쁨이 있고 그것을 하나님께서 복을 따라 그 힘대로 드리고 주신 복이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이 1년에 3번 무교절과 칠칠절과 초막절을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여호와를 배옵되 빈손으로 여호와를 배옵지 말라. 그 손에 가득한 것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 같지만 정작 누구에게 주는 것 같아요? 이웃에게 다 나눠주는 겁니다. 그래서 뭐 저희 교회도 그렇지만 주변의 건강한 교회들은요, 절기로 드리는 예물은 전액 다 이웃에게로 쓰는 것, 외부로 쓰는 것, 외부 구제로 쓰는 것이 교회마다 이렇게 정해져서 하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어제도 이렇게 보니까 적지 않은 것을 성도들이 결단해서 마음의 유혹도 될 텐데 그걸 딱 마음에 잘라놓은 것도 귀하고 고맙고 감사했던 겁니다. 오늘 하루를 지내면서요, 우리가 깜빡깜빡 잊어버리지만 한번 그렇다고 1년 내도록 기억하면서 가난하던 시절을 기억하면서 허리띠를 졸라매고 있는데도 못 쓰고 들고도 벌벌벌벌 떨고 그런 말은 아니겠죠. 이걸 기억함으로 말미암아 결과는 뭡니까? 오늘을 감사하면서 살고 있고 살게 되고 또 작은 것이지만 나누어서 먹고 살 수 있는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다, 그리 여겨집니다. 돌이켜 생각해 보면 매일매일 감사할 것밖에 없어요. 저는 저를 두고 감사하고 우리 교회를 두고 감사하고 그냥 그냥 감사할 수밖에 없습니다. 물질로도 그렇고 또 다르게는 우리가 얼마나 죄에 반응하는 사람입니까? 상대방이 나에게 싫은 말하면 발끈해서 그냥 그냥 한마디라도 되갚아주고 싶은 이 죄에 반응하는 사람이라는 것을 잊지 마세요. 저와 여러분들은 태생이 경건한 사람이 아니고요, 태생이 죄인입니다. 탯줄 끊는 순간부터 죄의 세력에 오염된 사람들이에요. 이 감기 바이러스로부터도 자유롭지 못하다는 것을 안다면 공중권세 잡은 이 죄의 바이러스로부터도 우리는 결코 자유로운 사람이 아닙니다. 그렇다면 오늘 이 자리에 앉아서 새벽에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 보고 주님 앞에 나오는 거예요. 이게 기적입니다.
이 놀라운 일이라고요. 이 놀라운 은혜 가운데 오늘 하루를 감사하며 감격하며 매일 돌아오잖아요. 출애굽 사건은 단 한 번의 사건이지만 하나님은 매년 잊지 말라고 하세요. 우리가 구원받은 것은 단 한 번의 사건이지만 내가 구원받기 전에 어떤 사람이었는지를 매년 잊지 않으므로 우리 스스로 겸손해질 수 있고 내가 가진 것을 감사로 보낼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오늘도 있을 때 이웃을 생각하고 또 내가 건강하다고 생각할 때 나의 연약한 시절을 기억하는 기억의 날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수확이 시작되는 절기에 손에 거머쥐는 것이 많고 주머니가 넉넉할 즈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가난한 시절을 잊지 않도록 주변의 고아와 객과 과부와 나그네를 기억하게 하시고 또 내 스스로 나름 잘 산다고 생각할 즈음에 내가 어떤 존재였는지, 내가 주님 알기 전에 얼마나 추악하고 더럽고 죄인이었는지를 잊지 않도록 상기시켜 주시는 주님 말씀을 묵상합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가 이렇게 버젓이 의롭다 하심을 입어 주님 앞에 예배하지만 정작 우리의 속사람은 죄에 물들어 있고 죄에 반응하고 한 가닥의 죄만 내 안에 들어와도 금방 원점으로 돌아가는 것이 우리라는 것을 잊지 말게 하여 주옵소서. 한순간에 무너지는 것이 우리의 신앙생활이라는 것을 잊지 말게 하여 주옵소서. 이스라엘이 잊어버려서 망했다면 오늘 우리는 더 기억하고 곱씹어 기억하여서 주님의 은혜로 사는 존재라는 것을 기억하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그 기억이 나를 살게 하시는 것을 마음에 새기며 이 하루를 살아드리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coughs> 오늘 우리 수요일인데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십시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자녀들, 그 자녀들은 아무것도 기억 못하지만 그래도 그 자녀들에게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어떤 분이신지 기억하게 하고 말씀을 가르치는 303 비전의 날이죠.
그리고 강혜영 집사님의 시어른, 시어머니 시아버지가 동시에 다 시어머님은 심장이 안 좋아서 병원으로, 또 시아버님은 혈관을 뚫어야 되는데 석화가 되어서 큰 병원으로 가셔야 되는데 잘 연결되어서 일정에 맞게 회복될 수 있도록, 또 김정희 자매님이 많이 통증이 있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완화시켜 주시고, 12해를 혈루병으로 앓던 여인도 주님 옷자락 한 번을 잡는 그 믿음에 나았던 것처럼 좋은 병원도 좋고 좋은 약도 좋지만 주님 옷자락 붙들고 회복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오늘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계속되는 일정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